장민호는 아름다운 사랑을 가졌습니다. 인생의 여정을 돌아볼 때 예술가가 간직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은 아마도 진실된 사랑일 것입니다. 따뜻한 음색과 늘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으로 사랑받는 가수 장민호에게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성장과 경험, 그리고 헌신의 여정 속에서 빠질 수 없는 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길을 되돌아보며 우리는 미소 지으며 말할 수 있습니다. 장민호는 참 아름다운 사랑을 가졌다고 말입니다. 그의 사랑은 요란하지도 과시하지도 않았습니다. 세월을 따라 조용히 깊어졌고 상대방을 향한 다정한 눈빛에서, 사소한 배려에서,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약속 속에서 조금씩 커져갔습니다. 누구나 장민호의 마음속에 들어온 그 사람이 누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팬들의 가슴을 울린 것은 그가 얼마나 그 사랑을 소중히 여겼는지에 대한 진심이었습니다. 마치 인생의 보석처럼 아끼고 간직한 사랑 말입니다. 바쁜 공연 일정 속에서도 그는 언제나 사랑을 가꾸기 위한 시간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랑이란 저절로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노력이 있어야 유지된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드물게 자신의 이야기를 전할 때면 그는 특별한 사람에 대해 말하며 따뜻한 눈빛과 부드러운 미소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늘 뒤에서 조용히 응원해주고 지칠 때마다 힘이 되어준 그 사람에 대한 고마움이 자연스럽게 드러났습니다. 장민호의 사랑이 아름다운 이유는 단지 그가 한결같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 보여준 성실함과 진심, 그리고 거칠에 없는 태도 덕분입니다. 그는 칭찬이나 자극적인 이야기로 사랑을 포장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행복이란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고 함께 미소 짓고 손을 맞잡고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그 단순한 사실이었습니다. 그의 사랑은 예술에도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장민호가 부르는 노래들은 단순한 가사가 아니라 진심이 담긴 감정의 흐름이었습니다. 사랑과 그리움, 그리고 관계에 대한 믿음이 녹아있는 노래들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위로를 건넸습니다. 사랑이 있었기에 그의 목소리는 더욱 깊고 풍부해졌고 진정성 있는 울림으로 팬들의 가슴을 두드렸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 인생의 길을 걸어온 장민호 곁에는 여전히 그 사랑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변화 많은 세상 속에서도 진실된 마음으로 이어지는 오래된 감정이 존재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사랑을 믿는 들에게 장민호의 이야기는 따뜻한 위로이자 영감입니다. 진심으로 살아간다면 언젠가는 가장 아름다운 사랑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을 말입니다.